아, 이엑스 삼십이고요. 이제 출고 바로 되는 것 같습니다. 보조금 받고 구매할 수가 있고, 어, 차, 이제 시승차도 나왔으니까 시승해 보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뭐 시승행사, 시승 이벤트 하고 있기 때문에 시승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차는 뭐, 아, 실내 공간도 굉장히 또 좋고, 이렇게 송풍구에도 이렇게 ambient light 나오고요. 인터페이스 화면도 넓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안 들어가 있고요. 아, 스티어링 휠의 그립감도 괜찮고, 이 센터 콘솔 하단에 이렇게 좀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ambient light도 들어가 있고, 창문은 이쪽에 없다 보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하만카돈 스피커가 이렇게 앞에 전체 들어가 있습니다. 일 회 충전 주행거리가 사백오십일 킬로미터, 아, 삼백오십일 킬로미터, 거의 뭐 사백 킬로미터 정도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아, 그리고 당기는 것도 굉장히 또 없었고요. 이 열 같은 경우 이걸로 이제 당기시면 되는 거고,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 들어가 있고, 차는 작은데 볼륨감이 있어서 굉장히 또 좋은 것 같습니다. 이엑스 이걸 여는 건가? 이걸로 이렇게 여는 거고요. 트렁크 수납 공간 하단도 열면 이렇게 열고, 소화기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, 네. 전기차 타다가 반납하신 게 제일 좋고, 주행거리 늘고 그러다 보니까 원래 강가도 봐야 되니까 타시다가 반납하신 게 제일 좋습니다. 연락 주시면 출고 바로 해드릴게요. 이엑스 삼십 충전 포트는 여기, 여기는 화이트가 아니고 화이트는 저거 끝에도 이렇게 볼보 이름이 들어가 있어요.